열강에게 쌀, 상권, 이권, 금융, 토지까지 많은 것을 빼앗기는 한국. 하지만 한국인은 가만히 앉아 빼앗기기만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경제를 되살리기 위한 당시 한국인들의 노력을 보죠. 외국 상인들이 내륙 깊은 곳까지 들어와 장사를 하면서 중간 상인들과 시전 상인들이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에 조선의 상인들은 돈을 서로 모아서 대동상회, 장통상회 등의 상인들의 회사인 상회사를 설립해서 외국 상인들과 경쟁하려 했죠. 황국중앙총상회를 조직하여 외국 상인의 불법 행위를 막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서울의 시전 상인들은 철시 운동을 벌여서 가게 문을 닫은 채 외국 상인들의 철수를 외치기도 했습니다. 갑오개혁으로 세금을 이제 쌀이 아닌 화폐로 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을 조세의 금납화라고 하죠. 화폐를 이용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은행이 나타나는데 일본의 은행이 조선으로 진출하면서 조선의 금융을 장악하려 합니다. 이에 조선은 최초의 근대적 은행인 조선은행을 시작으로 한성은행, 대한천일은행 등을 설립하였으며 대한제국 시절에도 중앙은행을 세워서 열강의 금융 침탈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후에 일본이 화폐 정리사업 등을 실시하면서 조선의 금융은 큰 타격을 입고 금융의 근대화에 실패하고 말죠.
개항 이후 일본은 조선의 쌀을 무제한으로 사들였는데, 이러면서 조선의 쌀이 부족해지면서 쌀값이 폭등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이에 조일통상장정에서는 방곡령 조항을 넣게 됩니다. 이는 쌀을 무제한으로 팔지 못하게 하는 조항이었죠. 이 방곡령으로 인해서 함경도와 황해도에서 방곡령을 실시했는데, 일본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조선 정부를 압박하고 방곡령을 철회시켜버리게 만듭니다. 조선의 경제를 어렵게 하는 쌀 유출을 막는데 실패해버린 것이죠. 아관파천 이후 열강들이 산림체벌권, 금강채굴권, 철도 부설권 등 수많은 이권을 가져갔습니다. 이에 독립협회는 만민공동회를 열어서 열강의 이권 침탈을 비판하는 등 이권 수호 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실제로 이권 수호 운동으로 러시아의 절영도 조차를 막아내고 프랑스, 독일의 광산 채굴권 요구도 저지합니다. 러일 전쟁 중에 일본이 황무지 개간권을 요구했을 때도 보안회가 조직되어 이를 막아내기도 했죠. 을사늑약 이후 일본은 대한제국을 개혁을 시킨다며 많은 정책을 펼치는 데 필요한 돈을 빌려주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강제로 돈을 빌리게 된 대한제국은 1907년에 빚이 1년 예산과 맞먹을 정도로 많아지며 경제가 일본의 손에 넘어갈 위기에 빠졌죠. 이에 대구에서는 김광재, 서상돈 등이 중심이 되어 빚을 갚아버리고 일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자는 국채보상운동을 일으킵니다. 국채보상기성회가 세워지거나 애국계몽단체, 대한매일신보 등 여러 기관의 지원으로 국채보상운동은 전국적으로 퍼져나갔죠. 하지만 이런 국채보상운동을 일본이 좋게 볼 리 없었습니다.
일본은 이런 국채 보상 운동이 일본에게 대항하는 것으로 판단하고 계략을 씁니다. 대한매일신보의 양기탁이라는 사람이 모금한 돈을 횡령한다는 혐의를 씌워서 구속시켜버리면서 국채보상운동을 탄압하기 시작하죠. 결국 이런 일본의 방해로 국채보상운동은 실패로 끝납니다.